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도덕적 해이, 영어로 moral hazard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덕적 해이나 moral hazard라는 표현은 신문이나 방송에서 자주 사용하는 용어입니다. 그러면은 도덕적 해이가 뭐냐? 그것은 보험에 가입한 사람은 자신을 보호하는 상황을 피하려는 동기가 적은 것, 이것을 갖다가 도덕적 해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용은 상당히 쉽습니다. 한번 제가 도덕적 해이를 간단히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간 보험회사에서 이 건강보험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건강보험을 만들어 가지고 이 건강보험에 가입한 사람에게는 그 이제 병원을 이용하는 비용이나 약국을 이용하는 비용을 공짜로 해준다고 칩시다. 즉 이제 만약에 제가 민간 건강보험에 가입했을 경우에 제가 병원을 이용하고 약국에서 약을 살 경우에 그에 대한 모든 비용을 민간 보험회사에서 지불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 입장에서는 병원이나 약국을 공짜로 이제 이용할 수 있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민간 건강보험에 가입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평소에 이제 술을 자주 먹어가지고 뱃속이 늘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병원을 자주 가는데 병원에 갈 때마다 의사 선생님이 술을 너무 많이 쳐 잡수니까 술 좀 끊어라 이 인간아 하면서 이제 술을 적게 먹으라고 이야기를 고상하게 하십니다. 그러면 이제 그 이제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제가 이제 술을 좀 적게 먹어서 병원을 이용을 덜하면 좋은데 제 입장에서 볼 경우에는 이런 그 병원을 이용하는 비용이 공짜니까 제 생각에서는 아유 나중에 계속 술 먹다가 나중에 또 아프면 또 병원 가서 치료받으면 되지 이런 식의 생각을 하고서 술을 계속 먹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도덕적 해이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도덕적 해이가 심각하면은 어떤 문제가 생기냐 하면은 이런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제가 이제 술을 계속 먹습니다. 이제 의사 선생님은 술을 좀 작작 처먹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함에도 불구하고 정신을 못 차려가지고 이 도덕적 해이 상태에서 빠져나오지 못해가지고 계속 이제 술을 먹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제가 병원을 자꾸 이제 자주 이제 병원을 이용을 하게 되고, 그리고 자꾸 술을 많이 먹으니까 몸이 좋지 않아가지고 점점 이제 증상이 좋지 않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저에 대한 그 치료비가 더 많이 나가는 상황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보험회사 입장에서 볼 경우에는 이 보험료를 이제 다음에 보험료를 인상을 합니다. 이 보험에 가입한 사람들이 만약에 도덕적 해이가 심각하다. 그럴 경우에는 병원을 자주 이용하고 약국을 자주 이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비용이 많이 지출되니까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보험회사는 뭐 손가락을 쫙쫙 빨아먹고서 운영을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기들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보험료를 인상을 하게 됩니다. 그럼 보험료가 비싸지니까 이 보험에 가입하는 사람의 수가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 계속해서 반복되게 되면은 보험회사는 나중에 가서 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적자가 되기 때문에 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어떤 그 이제 그 상황에 대해서 도덕적 해이 문제가 심각하다. 그럴 경우에는 보험회사가 처음부터 이런 그 보험, 민간 건강보험이나 이런 것을 만들려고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이제 뭐냐? 국가가 이제 나서서 개입을 해야 된다. 즉 시장의 실패의 한 요소에 도덕적 해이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국가가, 즉 정부가 나서서 해결해야 된다. 이것이 바로 이제 시장의 실패에 대해서 정부가 관여해야 된다는 논리를 제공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이제 정부가 나서서 통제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이런 상황 때문에 민간 회사에서는 건강보험을 만들려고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국가가 나서서 이 건강보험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건강보험을 만들어 가지고 사람들이 여기를 이용할 경우에 이 치료비를 이제 국가가 지불해 준다고 칩시다. 그러면 국가는 이런 거 정보를 총체적으로 종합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데 국가가 보니까 그동안 이제 그 환자들이나 병원이나 환자들, 뭐 의사들 이런 거에 대한 데이터를 정보를 다 이제 가지고 있어가지고 쭉 한번 정리를 해봤더니 동일한 그 증상 가지고 병원을 자주 이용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 그러니까 봐가지고 가끔 이용해도 되는데 너무 자주 빈번하게 이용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고 볼 경우에 자꾸 비용이 이제 많이 나가고 그러니까 정부가 예를 들어서 어떤 식의 조치를 취할 수가 있냐면은, 예를 들어서 이 동일한 그 질병으로 만약에 뭐 2회까지는 그냥 100% 정부가 부담하겠지만 3회부터는 이제 본인이 50%를 부담해라. 그리고 이제 5회부터는 본인이 100% 부담해라. 이런 식으로 이제 조치를 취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동일한 질병 가지고 이제 환자가 만약 저 같은 사람이 병원을 두 번까지는 이용하는 것은 공짜로 해주겠지만 세 번째부터는 네가 치료비의 반을 부담해라. 그리고 그 다섯 번째부터는 네가 100% 다 부담해라. 너는 이제 그 질병에 대해서 고치려고 신경을 안 쓰니까, 즉 도덕적 해이가 심각하니까 그렇게 이제 강권을 이게 정부는 이제 집단적으로 강제적으로 통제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저 같은 사람이 이거 봐라 하면서 제가 이제 술을 계속 처 먹다가 이제 술을 이제 적게 먹게 되고 신경을 쓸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즉 도덕적 해이 상태에서 벗어나려고 노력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회복지 영역에서는 도덕적 해이가 나타날 가능성이 큰 것이 많다는 것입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건강보험, 즉 의료 서비스의 경우에도 도덕적 해이 문제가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 이 병원비를 이렇게 공짜로 해주거나 싸게 줄 경우에는 사람들이 병원을 자주 이용할 가능성이 많다는 것이죠. 그런데 또 하나의 사례가 이제 실업보험입니다. 만약에 실업보험의 경우에 민간 회사에서 실업보험을 만들었다고 칩시다. 그래서 이제 민간 회사에서 실업보험을 만들었습니다. 민간입니다. 그치? 실업보험을 만들었다고 칠 경우에 어떤 사람이 이제 실업 상태에 있다가, 아니, 어떤 사람이 직장을 다니다가 실업자가 돼가지고 실업보험을 받게 됩니다. 아니, 실업보험에서 실업급여를 받게 됩니다. 즉 돈을 받게 됩니다. 그렇게 되는데 이 실업보험을 만든 회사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실업급여를 받다가 나가서 이제 취직을 해가지고 취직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일자리를 새로 구해보든지 아니면 이 사람이 전 직장에서 기술이 부족해서 만약에 실업 상태에 놓였다고 할 경우에는 기술을 좀 배워야 되는데, 이 사람 입장에서는 실업급여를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니 내가 뭐하러 그냥 이렇게 이 회사에서 실업급여를 뭐 10년이면 10년 동안 주는데 뭐로 내가 그냥 스트레스 받으면서 직장에 가서 뺑뺑이를 치느냐, 그러면서 취직할 생각도 안 하고, 그리고 또 내 기술을 좀 배우려고 어디 학원 같은 데 다녀야 되는데 이제 이 사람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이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좀 기술을 배우려고 학원도 다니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이 사람 입장에서는 아예 뭐로 내가 골치 아프게 학원을 다녀, 이렇게 회사에서 돈을 주는데, 이렇게 하면서 이런 그 실업 상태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노력을 하지 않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즉 도덕적 해이 상태에 쫙 빠져 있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상황이 심각해질 경우에는 이 보험회사에서, 민간 보험회사에서 처음부터 애초부터 실업보험을 만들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하튼간에 이제 이런 실업보험의 경우에 민간 회사 입장에서는 도덕적 해이가 심각하게 발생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실업보험을 만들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정부가 그렇다고 해서 이 실업 문제를 이제 국가로 볼 때는 실업 문제가 중요하기 때문에 국가에서는 실업보험을 만듭니다. 만드는데 이 실업보험이 도덕적 해이가 나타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정부가 역시 좀 전에 그 건강보험처럼 이제 그 개입을 해가지고 집단적, 강제적으로 통제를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국가가 이제 실업보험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은 그래서 이제 실업 상태에 놓이게 됐을 경우에 실업급여를 줍니다. 실업급여를 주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뭐 장기간 동안 편하게 주면은 사람들이 이제 직장을 구하지 않고 탱자탱자 배떼지를 이제 두드리면서 실업급여를 타먹는 맛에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실업급여를 뭐 3개월만 주겠다 또는 6개월만 주겠다 이런 식으로 기간을 이제 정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도 그나마 네가 저기죠 실업급여를 받는 동안에는 좀 이제 일자리를 구하려고 노력했다는 증거를 제시해라. 예를 들어서 어디 뭐 입사 신청서, 뭐 취업 시험을 봤다는 등 또는 무슨 어떤 그 기술을 딸라고 자격을 해서 그 이제 그 시험을 봤다는 등 어떤 기사 무슨 합격, 이제 기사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시험을 봤다는 등 또는 기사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그 학원에 다녔다는 증거, 그런 거 증거를 한 달에 한 번씩은 제출해라. 그렇게 해야지만 실업급여를 주겠다. 또는 이제 실업급여도 계속 주는 것이 아니라 뭐 3개월이면 3개월, 6개월이면 6개월 거기에 따라 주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강제적으로 통제를 하게 되면은 사람들이 이제 이게 장난이 아니냐면서 도덕적 해이 상태에 무궁하게 빠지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간단히 정리하면은 이 도덕적 해이는 시장의 실패와 관련된 요소의 하나인데, 이 보험에 가입한 사람이 자신을 보호하려는 상황을 피하려는 동기가 적은 것입니다. 예, 그런데 이제 이 그 도덕적 해이가 심각할 경우에는 그 민간 그 회사에서는 이런 그 프로그램을 만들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국가가 이제 개입해서, 정부가 개입해서 만들어 줘야 되는데, 이 정부는 이제 그 강제적으로 통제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비용도 더 적고 더 효율적으로 이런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도덕적 해이 문제를 그 해결하기 위해서는 정부가 나서야 된다. 그런 식의 바로 얘기가 이제 도덕적 해이와 관련된 시장의 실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역시 또 장황하게 떠들었습니다. 또 잠깐 쉬고 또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